2410만원에 2022년식 주행거리 37,658km의 회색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일단 키로수가 너무 짧고 너무 좋습니다. 자, 외관 옵션은 없어요. 익스테리어 디자인도 없고 윈도우 밴도 아닙니다. 하지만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이다. 어쨌든 기본적인 스타리아 외관은 괜찮습니다. 이쁘고요. 앞에도 깔끔하죠? 뒤에도 깔끔합니다. 타이어 괜찮고요. 엔진룸 또한 오일 누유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자, 이 차는 짧은 키로수에 옵션이 빠져 있어서 가격이 저렴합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클러스터에는 37,000km의 주행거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어봉, 2열 시트, 조수석 시트 깔끔하고요. 운전석 시트도 깔끔합니다. 거의 신차급 컨디션이에요. 2열 깨끗하고요. 핸들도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기본 멀티미디어, 키 2개 있고요. 스타리아 기본 옵션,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뒤에 짐칸 아주 깔끔하고요. 사용감이 전혀 없네요. 성능 점검 보겠습니다. 2022년식 변속기 오토고요. 주행거리 37,717km, 침수 렌트 이력 없습니다. 자, 사고 이력도 없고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일 누유 없고요. 변속기 누유도 없죠. 깔끔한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외관과 실내 모두 신차급 컨디션입니다. 3.5 LPG라 출력 충분하고 유지비는 디젤보다 훨씬 저렴하죠. 깔끔한 회색 바디라 어디서나 세련된 느낌의 첫 번째 차량을 추천해드립니다. 특히 LPG 모델은 연료비 절감 효과가 커서 하루 100km씩 주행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달 유류비가 약 15에서 20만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현재 2,400만원대 초반부터 시작하니까 좋은 컨디션의 LPG 스타리아를 찾고 계셨다면 이번 영상에서 마음에 드는 차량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